자, 색깔 칠하는 거 한번 해볼까요? 음, 일단 색깔이 세 개밖에 없어. 보니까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이 세 가지 색깔을 여기 다섯 개의 영역에다 색칠할 건데 인접한 영역은 다른 색을 칠하자. 선생님 이런 얘기했죠. 인접한다는 건 무슨 말이야? 변으로 만나는 거. 변으로 만나면 인접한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인접한 게 아니야. 꼭지점이니까. 그치? 변으로 만나는 게 없죠? 선생님이 그 문제를 좀 편하게 풀기 위해서 각 구간을 좀 색깔 그 뭐냐 표시를 좀 해놓을게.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A, B, C, D라고 쓰고 여기 E라고 쓰자. 자, 다양하게 칠할 수 있는 사람마다 달라요. 근데 선생님이 이런 얘기했지. 항상 칠할 때 어떻게 칠한다고 그랬어? 가장 많이 인접하고 있는 영역 거기부터 칠하자 그랬잖아. 이해 기억나? 어, 가장 많이 인접하고 있는 영역이 어디죠? 바로 A죠? 음, A. A가 제일 많이 인접하고 있잖아. 그럼 A에 몇 가지를 칠하자? 그렇죠. 세 가지를 칠하자. 이렇게 세 가지를 칠했어. 그러면 요 E에는 몇 개 칠할 수 있어? 좀 두 개 칠할 수 있죠. 왜? 여기 아닌 거 칠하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에 B에 몇 개 칠할 수 있다? A하고 인접하지, 인접하니까 A에 칠한 것만 아니면 되죠. 그럼 두 가지 칠할 수 있죠. 됐니? 그 다음에 C에 몇 개 칠할 수 있어? B에 칠한 것만 안 하면 되니까 여기 두 가지 칠할 수 있죠. 그 다음에 D에 몇 개 칠할 수 있어? D에 몇 개 칠할 수 있어? 어, A하고도 인접하고 C하고도 인접하니까 A, B 둘 다 칠한 거 아닌 거 칠하면 되겠네? 라고 하면 애매하다. 왠지 잘 봐. 야, A하고 C가 같은 색일지 다른 색일지를 모르잖아. 이거 왜 따지냐고? 야, 다른 색이면은 D에는 한 개, 한 가지밖에 못 칠해. 근데 A하고 C가 같은 색을 칠했어. A, C에 같은 색 칠했으면 D에 몇 개 칠할 수 있어? 두 개 칠할 수 있어. 그러니까 A, C가 같을 때와 다를 때에 따라서 D의 색깔이 달라지네. 경우가. 그러니까 이건 아니고 어떻게 하라 그랬어? 경우를 나눠라. 제발. 경우를 나눠라. A하고 C가 같을 때가 있고요. 두 번째, A하고 C가 다를 때를 경우를 나누라 그랬어. 가끔 친구들이 이렇게 질문해. 선생님 왜 언제 경우를 이렇게 나누고 이렇게 언제는 그냥 막 칠해도 돼요? 이걸 물어본다는 것 자체가 고민을 안 하고 있다는 거야. 음. 어, 야, 그림마다 다 다른데 그걸 외울 거야? 어? 외울 거야? 지금 보세요. 하나씩 칠해가다 보니까, 칠해가다 보니까, 어? 마지막에 칠할 때, 어, 에이씨가 같을, 같을 때와 다를 때에 따라서 뒤에 색깔 칠하는 개수가 달라지겠네? 그럼 경우를 나누는 거라고. 경우 나누는 게 어렵겠니? 음, 칠하다 보니까 필요에 의해서 경우를 나눈 거지, 딱 어떤 모양일 때는 나누고 어떤 문제는 나누지 않고 요걸 외우는 게 아니라고요. 알았어? 근데 너희들이 문제를 많이 풀어봐서 알겠지만, 요렇게 요런 식으로 지금 두 개가 칠해지면서 얘가 만나는, 즉 두 개가 인접하고 있는 요 곳에서 하나가 딱 결정될 때, 이럴 때는 경우를 나눈다라고 그냥 생각만 하는 거지 외우는 게 아니라는 거야. 아니, 자, 그럼 하나씩 칠해봅시다. 자, 이렇게 해놓고 나서 위에 어떻게 하고 그랬어? 내가 A, B, C, D, E를 해놓고 하나씩 칠한다 그랬습니다. 자, A에 몇 개 칠했다고? 세 가지. B에는 몇 개 칠했다고? 두 가지. 여기까지는 됐어. 여기까지 됐어. 그리고 E도 세, 두 가지는 끝난 거지. 끝난 것들은 세워놓고, 자, 이제 C에다 뭘 칠할 거냐 하면 여기 요 곱하기 뭐 하겠죠? C는요, A랑 C랑 같은 걸 칠할 거냐. 같은 걸 칠할 거니까 A에다가 뭔가를 칠하는 순간 C는 선택의, 선택 권리가 있니 없니? 선택권이 없어. 그러니까 무조건 A에 칠해진 거 나도 칠하게 되는 거잖아. 얘는 선택권이 없어요. 선택권 없으면 일. 어, A에 칠해진 거 무조건 갖다 써야 되니까 삼이라고 쓰면 안 돼요. 삼이라는 거는 C도 결국 세 가지 중에 하나 고를 수 있다는 얘기잖아. 아니라니까. A에 뭔가를 칠했으면 자동으로 D에는 자동으로 그걸 칠해야 된다. 이 얘기가 선택권이 없어요. 그 다음에 D에 몇 개 칠할 수 있어? A, C가 같은 색깔을 칠했으니까 D에는 이제 두 가지 색깔을 칠할 수 있겠지. 이렇게 채우는 거야. 자, 그럼 A, C가 다를 때는 역시 세 가지, 두 가지, 역시 여기도 두 가지. 여기 곱하는 게 음. 해놓고 나서 이제 그럼 C에다 몇 개 칠할 수 있니? C에는요, A와 다른 거 칠해야 된다니까. A에 뭔가를 칠했어. 그럼 A하고 다른 거 칠해야 돼. 그리고 C는요, B하고도 인접하니까 B하고도 다른 걸 칠해야 돼. 어, 그래서 몇 가지? 역시 한 가지. 그러면 이제 이제 몇 가지 뒤에 뒤에는 몇 가지 칠할 수 있다. 뒤에는 A, C에다가 다른 걸 칠하는 상태니까 색깔 두 개밖에 없었거든. 두 가지, 세 개밖에 없었는데 이미 두 가지 색깔을 썼잖아요. 그럼 뒤에는 한 가지 색깔밖에 못 쓰겠네요. 됐니? 이거 계산하면 이는 사, 사, 육에 이십사. 음, 요거는요, 이, 육, 십이 더하면은 서른여섯 가지의 경우가 나오겠다. 알겠니? 자, 색깔 칠하는 거 가볍게 해보시고 다음 문제로 가자.